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9장 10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두 집 곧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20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갈릴리 땅의 성읍 20곳을 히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로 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음이라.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솔로몬이 자기에게 준 성읍들을 보고 눈에 들지 아니하여 이르기를 내 형제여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하고 이름하여 가불 땅이라 하였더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있느니라. 히람이 금 120달란트를 왕에게 보내었더라. 솔로몬 왕이 역군을 일으킨 까닭은 이러하니 여호와의 성전과 자기 왕궁과 밀로와 예루살렘 성과 하솔과 및 므깃도와 게셀을 건축하려 하였음이라. 아멘. <clears throat> 신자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세상에 마지막이 있다는 것입니다. 심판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성도가 마지막을 기억하지 못하고 본문을 대한다면 본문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솔로몬의 업적뿐일 것입니다. 솔로몬이 누렸던 모든 것들에 대한 부러움과 환상만 머리에서 빙빙 돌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심판이라는 자리 마지막에 서서 바라본다면 솔로몬의 업적이라는 것도 모두 헛된 것입니다. 오늘 10절 말씀 보니까 내용이 이렇습니다. 솔로몬은 20년의 세월 동안 성전과 왕국을 건축하였다. 20년 동안. 그리고 19절에 보게 되면 자기에 있는 모든 국고성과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였도다. 건축에 대한 솔로몬의 욕망은 끝이 없었습니다. 계속되었던 것이죠. 많은 선교사님도 계십니다. 이 파라과이 땅에. 또 저도 현재 물론 목회도 하지만 선교의 사역도 합니다. 우리가 마지막을 기억하지 못한다면 선교사가 건축업자로 전락할 수 있는 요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건축하게 되면 눈에 보이잖아요. 그게 내가 하나님을 향한 나의 업적으로 여긴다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눈길도 안 주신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에게도 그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눈길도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자기는 온 정성을 다해서 성전을 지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성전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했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눈길도 주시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신 것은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쳤을 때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행함같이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지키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거룩히 구별한 전이라도 던져버릴 것이라고, 이스라엘도 여호와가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었다면 솔로몬에게 중요한 것은 다윗의 행함이었을 것이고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였을 것입니다. 다윗의 행함이라는 것은 언약 안에, 약속 안에 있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에서 벗어나 있고 다윗의 언약에서 벗어나 있으면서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국력은 주변의 나라가 조공을 바칠 정도로 강해졌습니다. 열왕기상 10장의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과 솔로몬의 명성이 얼마나 대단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이 꿈꾸고 원하던 모든 것을 솔로몬은 한 몸에 누리고 있었습니다. 아니, 주변의 나라가 조공을 바칠 정도로 그렇게 왕성하고 강성해졌었다는 것이죠. 열왕기상 11장 6절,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 부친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쫓음 같이 쫓지 아니하고, 그리고 또 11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내가 나의 언약과 내가 네게 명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결단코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내 신복에게 주리라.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 다 마지막이 있습니다. 심판대가 있습니다. 다 그 심판의 자리에 누구나가 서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마지막이라는 그때를 우리의 기억에서 지워버린 채 살아갑니다. 솔로몬은 건축을 통해 이스라엘을 굳게 세우고자 힘썼습니다. 열정과 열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이미 하나님의 언약과 법도에서 벗어나 벗어난 자에 불과할 뿐이었습니다. 이러한 그가 뭘 하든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었겠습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상을 향해서는 그 이름을 떨칠 수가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 그 이름은 무너져야 할 것에 불과했던 것이죠. 열왕기상 9장 25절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단 위에 해마다 세 번씩 번제와 감사제를 드리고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단에 분향하니라. 이에 전 역사가 마치니라. 솔로몬이요 건축으로 바쁜 가운데서도 여호와를 위하여 해마다 세 번씩 번제와 감사제를 드렸다는 것에서 사람들은 쉽게 어쨌든 솔로몬이 신앙이 있었고 하나님을 섬기고자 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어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지 않아서 망했던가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아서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쫓겨났던가요? 이스라엘에게 중요한 것은 다윗의 행함같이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약속 안에서, 말씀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사 드리는 것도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되게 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린다 하더라도 그것이 우리 성도를 성도 되게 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언약의 정신에서 벗어나 있는 것이 곧 죄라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솔로몬이 건축을 하여 이스라엘을 부강하게 하고 국력을 강하게 했다 해도 그는 결국 죄 속에 살아가는 자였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말씀대로 살았으나 살아있다고 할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언약의 정신에서 벗어난 인간은, 다시 뭐래요? 언약의 정신, 그리스도의 은혜에서 벗어난 인간은 인간 취급을 하지 않는 것이 성경입니다. 매우 죄송합니다. 이러한 말씀드리는 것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벗어난 인간은 아무리 나는 인간, 가장 고상한 인간이라고 하면서 살아갈지라도 성경은 인간 취급을 안 한다는 것입니다. 그가 무엇을 하든 결국 망할 자라는 선언에 붙들린 존재일 뿐이라는 것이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잠시 잠깐 이 땅을 살면서 세상의 호화로움이 아니라 마지막을 생각하며 살 수 있게 하여 주신 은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언젠가는 다 심판의 자리에 설 터인데 그때 주님께 내가 이 땅에서 이렇게 언약 안에서 약속 안에서 살다 왔습니다. 담대히 고백하며 천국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저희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